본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는 최신 트렌드를 정리한 에이아이 전자책을 무료로 드립니다. 한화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그간 좋은 모습을 보여주던 한화오션, 오늘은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시장이 반등하고 있는 가운데 급락을 하였기 때문에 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한화오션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화오션은 그간 조선주 중에 이제 가장 대장주였죠. 예, 상승 흐름이 계속해서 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어제도 시장이 급락이 나왔는데 어제도 어, 잘 버티던 이 한화오션이 오늘 시장이 반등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급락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에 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으실 것으로 이렇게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하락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최근 시장이 급락을 한 이후에 반등을 하는데 시장에 뭔가 변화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빠진 종목과 올라간 종목들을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오늘 빠진 종목들, 시장이 올라옴에도 급락한 종목들의 특징은 어, 조선주라던가 이 방산주라던가 그리고 기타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들, 예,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일제히 하락이 나왔다라는 이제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에 이제 본격적인 이제 매도가 아, 나왔다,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다라고 어, 해석을 할 수가 아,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오늘 올라간 섹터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올라가는 섹터는 대부분 많이 빠진 소외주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반도체주도 이제 올라오고 있고, 뭐 오늘 같은 경우 화장품주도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약간 이 주도 섹터가 좀 바뀔 가능성이 지금 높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상승한 종목이 예, 만약에 내일장도 좋으면은 그게 또 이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오늘 안 좋았던 종목들은 내일도 어, 시장이 좋아도 어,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이십일선을 강하게 이탈을 하는 모습이고, 오늘로써 십일선도 최종적으로 꺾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일단은 어디까지 빠질지 모릅니다. 예, 그래서 어, 일단은 리스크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 자, 저점이 어디서 어, 나올지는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이게 최대 보게 되면은 지금 이격이 좀 많이 벌어진 상황인데, 여기 보이시는 이제 육십일선까지는 어, 하락 가능성도 염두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빠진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대략 이게 계속해서 올라오는 추세에 있기 때문에 아마 오만 육천 원, 칠천 원 정도까지도, 어, 빠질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변화했기 때문에 에, 지금은 오늘 빠진 종목을 매도를 하고 오늘 올라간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이 더 좋아 보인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조선주가 죽었냐? 아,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아, 조선주는 계속해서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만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생긴 이후로 보게 되면은 조정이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 조정이기 때문에 이 조정을 충분히 걸쳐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예, 그 다음에, 예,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데, 뭐 현재는 기대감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구체화되는 그런 시기가 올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어, 다시 조선주는 올라갈 수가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조선주들 보게 되면은 한번 쉬기 시작하면은 뭐 한 달 반, 두 달 이렇게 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뭐 요때 당시에도 조정이 상당 기간 많이 나왔었고, 어, 최근에는 한 달 반 정도 조정이 나온 바가, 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때 당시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어, 짧은 조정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한 달 반, 예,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올라오고, 긴 조정 같은 경우에는 이, 삼 개월도 가능하다. 예, 그런데 아직까지는, 어, 올라갈 룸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조선주 이슈는, 예, 끝나지 않았다. 아, 다만 현재는 많이 올랐고 조정이 필요할 뿐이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어디까지 빠질지는 예측은 못해요. 예, 그래서, 어, 뭐 지금 흐름 봐서는 쉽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것 같지도 않기 때문에 일단은 대응을 해주시고, 자, 하락이 멈추는 시점까지 기다렸다가, 자, 그때 다시, 예, 판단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